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캄보디아 정순태 선교사입니다.
고정숙 선교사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장례식 때 못 와서 한번 왔고요. 특별히 우리 딸이, 큰딸이 상견례를 하게 돼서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 처음 가가지고 일 년 정도부터 시작한 청소년 공동체 생활을 시골에서 청년들을 데려다가 집에서 같이 살면서 이렇게 사역을 시작했어요. 우리 선교사님은 제자 양육과 교회 개척 사역에 많이 중점을 두고요. 저는 이제 고아원 사역과 또 교육 사역, 유치원 사역을 또 오래 시골 교회에서 했고요.
스와이티업 성도 중에 한 명이 대한 자매가 전도되어서 왔는데 간증 시간에 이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본인은 이제 멈출 수가 없다고 계속 예수를 믿고 나가야 되겠다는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 집안에서 많이 핍박도 오고 남편도 핍박했는데 이제는 멈출 수 없다, 그런 말이 상당히 제 마음에 와서 닿았어요. 그 자매는 참 어렵게 힘들게 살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성경책을 가지고 가서 매일 밤 성경을 읽고 그 성경으로 인하여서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믿음이 생겨나는 것을 보면서 참 잊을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참 기쁘게 선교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지나고 나니 하나님의 은혜였고 지나고 나니 하나님이 먼저 가셨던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부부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즐거운 어, 선교사였다, 행복한 선교사였다라는 말을 했어요.
행복한.
물론 선교지에서 힘들고 어려웠겠지만 사람으로 인하여서 힘든 때도 있었고 물질 때문에 어려울 때도 있었어요. 그러나 저희들이 골방에서 기도했을 때 사람의 관계도 해결되게 되고 필요한 물질도 채워지는 걸 보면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감사다라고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의 일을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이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청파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로 인하여서 저희 사역지는 더욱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부흥되고 사역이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기도와 더 많은 관심과 더 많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그래서 하늘나라를 계속 확장시켜 나아가는 우리 청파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몇 년 전에 매주 이제 고아원에 가서 아이들과 예배 드리면서 자는데 그날이 금요일이었어요. 이제 애들과 예배 드리고 밤 아홉 시가 넘어서 이제, 어, 누웠는데 찬양 소리가 왕왕왕 귀, 귓전에 들리는 거예요. 봤더니 청파중앙교회 성도님들이 고아원 건물 밖에 서서 뺑뺑 돌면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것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제가 깜짝 의식이 돌아와서 일어나서 너무너무 감사했던 게, 아, 청파중앙교회가 우리 사역지를 위해서, 우리 고아원을 위해서, 우리 선교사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구나. 그래서 너무 제가 그때 큰 힘을 받고 위로를 받았어요. 우리 청파중앙교회 성도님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희가 기도 덕분에, 관심 덕분에, 사랑 덕분에 선교지에서 행복하게 사역할 수가 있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 믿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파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선생님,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